나다린티비 까꿍. 이거 어떡해.
그거 어떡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건데.
어.
엄마가 이런 거 땄잖아.
<laughs> 이거 샀는데 나린이가 좋아해서 큰 걸 샀는데 <laughs> 뜯는 그, 그게 없어. 어떡하지?
어떡해.
어?
썩, 썩을 것 같아. 못 먹.
썩진 않는데 뜯지를 못해요. 열어야지 먹는데. 그 이거 반품해야 될 것 같은데.
어린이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뭘 댓글로 남겨줘. 누나 당장 먹고 싶다는데. <laughs> 일단 밥을 먹고 아빠한테 help, 도움을 요청합시다.
아.
괜찮겠지? 오늘 먹을 수 있겠지?
아.
자, 나다리 이제 밥 다 먹었으니까 그 아빠한테 가야 돼. 아빠한테 들고 올라갑시다.
아.
아, 왜 또 그런 식으로 해요? 아, 귀찮게, 귀찮게.
자.
귀찮게 하면서 안경 쓰고 준비하고 있는 건 뭐야?
뭐 장사하세요?
<laughs>
뭐 장사하시냐고요? 이거 뭐예요, 이거?
아니, <laughs> 네?
이거 뭐냐고요, 이거?
이거 이렇게 따, 따는 데가 없는지 몰랐지, 나는.
따는 데가 없는 게 아니고 이 스위트콘을 어떻게 이렇게 큰 거를 샀냐 이거예요.
네. 네. 얘가 좋아해서. 얘 아마 이틀 만에 다 먹을지도 몰라. 삼 일?
무슨 삼 일 만이야. 이걸 어떻게 삼 일 만에 다 먹어.
얘 진짜 좋아해. 나린아, 빨리 아빠한테 애교 뿜뿜.
아니야, 얘기는 안 해.
자,
엄마가 해봐.
너 지금 간절하잖아. 저기 너무 먹고 싶잖아.
아니, 엄마가 해봐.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네. 어떡해.
나린아, 이거를 딸 수 있는 도구를 한번 가져와봐. 다린이도 세 가지씩만.
네?
그러면은 내가 한번 그 도구로 한번 이용해서 따보겠습니다.
나린 씨 어디가? 뭐 가져오려고? 뭐 가져오려고? 그 공구함. <laughs> 공구함. 공구함. 혹시 모르니까, 진짜 혹시 모르니까, 요거 와인 오프너 땅.
엄마, 엄마 이것도 가위.
어, 뭐. 아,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위험하다, 이거는.
응, 가위.
그 망치 같은 거 이것도 좀 가져갈까?
여기에 망치 있는데?
아, 거기 있어요? <laughs> 알았어.
그럼 이거 혹시 모르니까 가위도 왠지 챙겨가자.
아, 얘는 너무 위험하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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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응, 이런 거?
어, 가보자.
<laughs> 아니, 이거 공부하면 이건 뭐예요?
<laughs> 나린이가 내려가자마자 공구함 갖고 왔어.
에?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이거 여기 있는 걸로 막 따달래.
네.
진짜 먹고 싶은가 봐.
아, 이거, 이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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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빠 꼭 해줘야 되겠어.
예. 야, 공구가 엄청 많아요.
맞는 게 있을까? 들어가는 게?
이걸로 내려 찍어요?
망치로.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런 거 안 되나?
이게 뭐야?
뭐 없어?
아니면은 요 고무망치로.
고망치로 뭐? 두드리면 열려, 얘가?
예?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그랬어요. 열려라 해보세요.
열려라 번째.
열려라! 열려라!
야, 아빠한테 괜히 부탁한 것 같다, 나린아. <laughs> 빨리 그거 어, 해봐.
이거요? 자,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이거 어떻게 하...
비기세요, 비기세요.
다칠 수 있어요. 어.
이게 폭발할 수가 있어요.
뭐, 폭발은 아니고. 어!
오! 샜어.
큰일 났다. 이거 샜다, 이제.
어?
이제 이거 교환도 못하고, 오빠. 이거 못 따면은 상해서 안 해서 이제 못 먹는다.
조용히 하세요.
아, 엄마!
왜 이렇게 큰 거를 사가지고. 아, 이거, 이거 참. 이게 원래, 토니분들, 이게 원래 캔 따는 그게 있어요.
네. 그게 있어. 알아, 나도.
예?
돌리는 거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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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 아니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그게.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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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래, 있어.
왜 안 돼?
우리, 아니, 이게, 아니, 그게 솔직히 필요 없지. 요즘 캔에는 다 따는 게 나오는데, 이렇게 없을지 몰랐고.
없잖아. 없잖아, 여기.
에? 지금 다 나 원망하는 거야, 셋 다?
어, 엄마, 이거.
이거는,
이건 뭐야? 아니, 이게 그렇게 제낀다고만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죄송해요. 알았어. <laughs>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진정하시고요.
원망치로 한번 해봐.
이거 오빠, 이거, 이거 와인 오프너 있잖아. 여기 칼로 구멍을 좀 내보는 건 어때? 오, 좋아. 그렇게.
어.
구멍을 좀
야, 이거 안 돼, 위험해. 잘못, 잘못하다가 이거 진짜 다칩니다.
망치로 퉁퉁퉁. 안 돼?
망치로 퉁퉁퉁? 당신을 퉁퉁퉁 해줄까? 당신을 퉁퉁퉁 해줄까?
<laughs> 좋은 생각 났어. 드릴. 드릴을. 아, 그럼 옥수수를 못 먹게 되나?
퉁퉁퉁 할래요? 퉁퉁퉁?
<laughs>
에? 퉁퉁퉁. 이거 돌아해봐요.
그걸로 푹 찍어?
이렇게?
아, 참.
됐어!
어, 어,
구멍 난 거 보이죠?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어!
아, 싫어.
됐어! 어!
어, 우와,
됐어! 됐어!
우와! 와, 이거 근데 진짜 위험하다.
됐죠?
톱처럼 됐어. 헉!
됐죠?
네. 토린 여러분, 절대 이거, 이거 따개 없는 거 사면 안 돼.
만약에 따, 따개가 없다면 요걸로 하십시오.
아니야, 아니야. 왜, 저기요.
와!
우리 어린 토린 여러분들 따라하면 안 돼요.
된 거 있잖아요, 지금!
저기요, 따라하면 안 된다고요.
어, 그럼요.
어.
따라하지 말라는 건 아까부터 얘기했어요, 제가.
이걸로 하라 그랬잖아. <laughs>
아니, 부모님들, 부모님들. 네.
아, 기대에 찬 우리 나리 다린이.
냄새, 옥수수 냄새.
좋아? 벌써 좋아? 야, 이제 이거 따는 일만 남았어. 돌돌 돌려서. 우와, 이게 되는, 되네.
그러면 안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알았어.
집중이 안 되잖아요!
아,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이거! 다음부터 조그만 거 사세요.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위에 거는 걷어내서 버려야 돼요.
알, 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안에 있는 거 깨끗한 부분만 먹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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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잘하십시오. 다음부터 이렇게 큰 거 사지 마세요. 식당 차리지 마시라고요.
아, 죄송해요.
알았죠? 이게요, 지금 이 부분이 되게 지저분해요.
네. 버려주세요.
안 돼요.
네, 버려주세요, 빨리. 그냥 부으면 돼요, 여기다.
일단 이거 철가루 같은 게 많이 있기 때문에 버려야 됩니다. 그릇 주세요. 이제 커다란 그릇.
커다란 거요? 저 뒤에, 뒤에.
예.
저 뒤에 열어요, 서랍.
요거요, 요거, 요거.
맨 그 윗, 왼쪽. 거기 열면 큰 거 반찬통 많아요.
자,
어, 이만큼이나 버렸어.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네, 아, 저기 먹으면 안 되죠.
나쁜 것들이 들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우와, 많다. 우와, 많다. 우와, 많다. 나린아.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예?
또 있어, 안 해?
또 있어요, 지금!
어디?
절반은 있어요, 절반은.
어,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하는 사람이 이렇게 큰 거 샀어요? 예?
<laughs> 우리 나린이.
자,
나린 좋지? 거봐.
솔직히 이게 맛있긴 해요.
어. 다음부터는 작은 거를 여러 개 살게, 나린아.
어우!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시죠.
아니, 작은 거를 여러 개 살게요.
그래, 그래.
죄송해요. 우리 핑크 오빠 화났죠?
예. 화 많이 났죠.
<laughs> 자, 나다린 영화 보던 게 있어서 <laughs> 영화 보면서 옥수수 먹어봐, 나린아. 좋아? 어제부터 계속 먹고 싶다 그랬지? 사실은 저게 그저께 왔는데 계속 못 먹었지? 미안해. 미안해. 엄마 다음부터는 잘 사줄게. 맛있어? 엄청 맛있어? 다린이도 맛있어?